조직스토킹 피해자의 심리 회복, 가족의 이해보다 중요한 장기적 상담의 필요성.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제목 조직스토킹 피해자의 심리, 회복 가족의 이해보다 중요한 장기적 상담의 필요성. 인터뷰 조직스토킹 피해자의 심리, 회복 장기적 상담의 필요성. 피해자 A, 조직 스토킹의 경험은 정말 기괴해요. 마치 제가 주인공인 블랙 코미디에 갇힌 듯하죠. 가해자들이 자신의 행동이 얼마나 우스꽝스러운지 전혀 모른다는 점이 기묘해요. 기자, 그렇다면 가해자들의 행동 어떻게 느껴지셨나요? 피해자 A, 가해자들은 마치 사랑에 빠진 듯 저에게 집착해요. 길에서 불쑥 등장해 속삭이거나 멀리서 큰 소리로 저를 괴롭히는 모습이 정말 한심하게 느껴져요. 예를 들어 공사장 인부가 시끄러운 소리 속에서 정체불명의 말을 던질 때 그 모습이 얼마나 찌질한지 상상해보세요. 기자, 그들이 사용하는 방법들 어떤 것들이 있나요? 피해자 A, 알고 보면 어떤 방식으로든 저에게 다가오려고 애쓰는 모습이 정말 웃겨요. 택배기사가 저의 집 앞에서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며 농담 섞인 말을 하는 게 한 예예요. 그리고 이 모든 게 전혀 의도적이지 않다는 게 그들을 더욱 우스꽝스럽게 만드는 거죠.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